머리요? 파마할 거야. 어. 내 발언 인벤에 올라갔다고? 내가 뭔 발언했니? 궁금한 거 못 참아. 아니 뭔 씨발. <laughs> 이게 씨발 유저 정보야? 왜 여기다 올려? 어? <laughs> 아니 자유 게시판에 올리든가. 네, 뭐 올리든 말든 신경은 안 쓰는데. 어? 야, 게시판 구분은 해라 좀. 저는 앞으로 나갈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대포 안 먹으면 되지. 어, 뭐 밀든가 라인. 어. 뭐 대포 못 먹으면 게임이 망해? 아. 봐봐, 화내면 너만 불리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이! 아니 저게 가능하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달다.
적을 처
무지 달다. 사카린인가?
잠시만.
예. 아, 근데 확실히 정복자 개편되고 나서 좋은 것 같긴 해. 전부 다, 전부 다 정복자 또 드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Help! Help! 와! 오호!
남
야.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너무 시시하다. 근데 진짜 프리시즌 너무 시시한데? 별로 간절함이 안 느껴지는데 랭크에서? 이게 원래 솔랭은 이제 간절함에서 이제 나오는 그게 있는데. 아니 이게 시즌이 끝나니까 좀 후회스럽네. 시즌 때 좀 더 할걸. 어. 아니 뭔 와드야. 아이씨.
퍼스트 블러드. 적 더블 킬.
이거는 내 실수다. 스킬이 빗나간. 야, 타곤이 절로 들어갔는데? 아니 이게 하나도 안 맞는다고?
바다를 헤매고 있지.
<laughs> 음. 아니 너무 화끈한데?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안되겠다. 원래 신뢰도가 한 오 정도 남아있었는데 방금 전 방금으로 영이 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저런. 하나 뭐 못 찍은 게 있긴 한데 진 거 자체는 내 탓이 아니야. 억까하지 마세요. 한타 때 끌고 찍었잖아 한번. 어. 아니, 뭐야 이거 씨에스 먹을 필요 없어 이제? 이거 타곤 효과가 이제 안 뜨네? 아니 그럼 이거 이제 서포터는 돈 못 먹는 거야? 근데 이게 맞지. 어디서 서포터가 후반에도 돈을 벌라고.
가치가 있는 것.
아니 방금 나 잘하지 않았어? 좀 기가 막혔는데? 어? 근데 이걸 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스고수 방송 봤는데 왜 정글러들은 은퇴하면 상머가 되나요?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너무 깊이 가라앉으면.
음, 서포 차이. 캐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수고했어 원딜아. 어, 열일곱 살? 어, 나랑 열 살 차이 나네 원딜이? 시발 공삼에 사람이 태어났어? 나는 구삼에 태어났는데? 빨무? 나 빨무하면 시청자랑 소통을 못하잖아. 안돼! 퀸은 아니지! 잠깐만. 혀, 혀 깨물어야 되겠다. 아니 이거는 안돼. 이게 다리우스로 퀸이랑 라인전을 한다는 거는 그냥 물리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워요. 쫄았냐고? 쫀 거 맞아. 어, 존나 쫄았어. 다 같이 같이 봅시다 멤버를. 이게 아마 이제 중국 팀이겠죠. 어, 고고잉, 유, 산, 클라우드 대충 알겠고, 이제 한국 쪽은 이제 루퍼, 인섹, 와치, 스페이스, 엘라. 자, 유럽, 위키드, 엑스페케 둘밖에 모르겠어. 아, 여기까지 알겠다. 원딜 선수였을 텐데 아마. 어. 와, 디, 디오드원이 나온다고? 이게 또 이제 시즌 원을 하신 분들이라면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웨스트 라이스라고 이제 시즌 원 아칼리 장인이 있거든요. 이분들 다들 연세가 어떻게 될까? 전 아마 미드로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갱맘님이 미드 하기로 했는데 안 돼가지고 내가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여튼 이걸 이십칠 일날 가는데 좀 굉장하네.